내려가는 거 맞아?
알바할 뻔했었네.
있었어?
위에 들어가 있네?
진짜야?
어.
이 바다 진주야.
<laughs> 야, 여기 등산 금지구역이야.
안녕하십니까. 솜다리의 산행노트입니다. 오늘은 제9편 충북 영동에 위치한 100대 명산인 민주지산에 나와 있습니다. 또한 삼도봉, 석기봉, 각호산과 함께 백두대간의 일부분으로 눈이 많고 전망이 좋아서 특히 겨울철 눈꽃 산행의 적합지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황룡사로 해서 쭉 올라가다가 제1삼거리 잣나무숲에서 우리는 좌측으로 사마골재 방향으로 해서 올라가다가 거기서 능선을 타고 삼도봉을 거쳐서 그 다음에 석기봉을 또 올라서 석기봉은 뾰족하죠.
제3거리에서 석기봉. 예.
그리고 다시 제2분기점에서 민주지산을 가서 100대명산 민주지산에서 한번 사진을 찍고, 여기 백두대간을 쫙, 원래는 각호산 쪽으로 백두대간인데 글로 넘어가지 않고 이번에는 민주지산에서 시간 관계상 다시 이렇게 원점 회귀를 해서 물한계곡 주차장으로 올 예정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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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룡사가 왼쪽이고 석기봉, 삼도봉, 민주지산은 이쪽으로 가는 길입니다. 계속 산으로 우리가 한 900m 왔죠, 여기.
네.
아직 물한계곡 끝 지점까지 온 것 같아요, 여기.
1km. 민주지산은 3km네.
왼쪽으로 가면 삼도봉 3.8km, 오른쪽으로 가면 민주지산 길이네. 우리는 앞으로 이제 이쪽으로 내려올 길이죠. 물한계곡으로부터는 1.6km 떨어져 있고, 여기가 이제 갈래길.
이게 여기가 용사폭포래.
여기서 또 갈라지나 봐.
오른쪽 가면 이쪽으로 이제 석기봉 가는 길, 왼쪽은
왼쪽은 삼도봉.
삼도봉 가는 길.
그치?
이제 눈이 좀 보이네.
미끄러워요, 이제 서서히.
옛날에는 여기 눈이 굉장히 많이 왔었는데
그러니까.
여기 계단이 안 보여가지고 그냥 썰매, 올해는 썰매를 못 타보네. <laughs>
아, 산에서는 썰매 탄 사람이 안 좋은 사람이야. <laughs> 다른 사람들이 너무 미끄럽잖아.
자, 이제 경계선이야.
여기가 백두대간?
백두대간 해인리 삼도봉 석기봉으로 올라가는 길. 자, 이제 삼도봉 거기서 아까 얼마라고?
능선 따라가는 거야?
800m?
몰라, 나 못 봤어.
하늘은 지금 흐렸는데 눈이 올 것 같기도 한데, 아, 이제 거네?
아니, 괜찮아, 괜찮네.
저기가 석기봉이네. 민주지산.
와.
민주지산 석기봉. 찹쌀떡.
응. 커피랑?
찹쌀떡과 커피.
좀 안 어울리는데?
응.
찹쌀떡에는 원래 식혜를 먹어야 되는 거 아닐까?
쫙 멀리 지산,
나 너무 지리산이 확실하게 보여.
저기산.
<laughs> 주능선이. 저 석기봉으로 가는 거야?
저기산에 진짜 눈보라가 이쪽으로 오는
여기 있어. 너를 벗겨서. <laughs> 갑시다. 어? <laughs>
거야. 옛날에 여기 눈보라 엄청 피었을 때, 야, 진짜 무릎팍까지 쌓였는데 오늘은 눈이 없어.
이거죠? 자, 하트를 한번 오래 하트를 남겨봐야 되죠?
<laughs> 올해?
<laughs> 짱. 네.
이게 하트야?
<laughs> 하트에서 사람 얼굴이 됐어요.
이거 어때요? 내려갔다가 올라가고.
여기 아까 중간에 석기봉, 삼도봉 그 갈림길이 있었는데 거기서 올라오면 이쪽으로 올라오는 건가 보다.
다 왔어요, 이제 석기봉.
아니?
요거만 올라가면.
나왔어요?
네.
뻥치지 마세요. <laughs> 내가 여기 여러 번 왔는데 시작도 안 했어.
네. 아, 여기 다 왔어, 이제. 저 보이잖아, 저기.
안 먹혀.
<laughs> 뻥, 뻥 아닌데? <laughs>
안 먹혀.
개뻥.
어디다 수작을.
<laughs> 어디서 수작?
어디서 수작을.
<laughs> 다 왔어. <laughs>
안 먹혀.
석기봉 30m.
저 다 왔다고요.
<laughs>
<laughs>
올라와서 와. 어서 와.
안 좋아서.
석기봉은 몇 번째야? <laughs>
눈이 안 와서.
알바할 뻔했었네. 눈보라 길이네. 옛날에 여기 발목까지, 발목이 뭐야, 무릎까지 찼었는데.
내려가는 거 맞아? 어?
아닌 것 같은데?
어?
아닌 것 같은데?
아니야?
어.
좀 이상하다. 맞아? 사람들이 저쪽에서 소리가 나. 뒤로.
<laughs> 어? 어떻게 내려가냐?
뒤로.
<laughs> 뒤로?
나 엉덩이 <laughs> 찍었지?
야, 큰데? <laughs>
좀 너무 육덕해졌어. 집에서 산 안 타고.
이렇게.
조심해, 여기.
또 있네. <laughs>
조심해. 저기 스틱 잘 잡어.
응?
어, 얘. 있었어?
위에 들어가 있네?
진짜야?
어.
이게 바다 진주야.
<laughs> 바다진주. 바다진주? <laughs> <laughs> 바다 진주야. 뭐라 그랬어 지금?
아우 진짜.
어? 어?
이 바다은행아.
바다은행. <laughs> 바다은행.
이 바다 진주 마.
<laughs> 바다. 야, 여기 우회로가 있었네.
헐. 바다 진주.
<laughs> 야, 여기 등산 금지구역이야. 명품 숲길인데?
정훈 아빠.
어?
왜 일로 왔어?
<laughs> 아니, 이 길로.
어디가 왜 돌아왔었어?
예, 여기.
아, 진짜.
아, 여기 우회도로가 있었네.
아.
<laughs> 배 아파.
나 일로 온 거야?
바다 진주?
아, 지금 너 나 그러는 거 아니야. 아, 진짜. 아이고. 아이고.
여기 와봤으니까 덜 힘든 것 같아.
멋있다.
저기 석기봉이 멀리서 보이네.
우리 갔던데?
우리가 가는 길은 민주지산인데, 민주지산 저기 있는 거.
저거네, 저거.
요거는 봉우리.
우리가 지금 얼마나 멋진 능선을 가고 있는 거야?
명품 숲길이래.
그래, 이건 진짜.
그러니까 그렇게 높지 않고 낮지 않고 그냥 높낮이가 이렇게 높진 않아서
근데 꽤 오르락내리락 해, 그래도.
그래 편안한 길이네.
석기봉만 좀 뾰족하고 나머지는 그냥. 근데 계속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laughs>
좋아요?
네, 아이고 이제 한 1km 남았어요. 민주지산.
네, 이제 이상까지요? 얼마 안 남았네?
배 안 고파?
좀 고픈데 이따가 가다가.
물한계곡 주차장 거리 석기봉에서 2.3km 왔네.
몇 킬로?
2.3km.
아니, 왔네.
이제 민주지산 이제 400m 남았어. 저길 가면 돼요. 20m 남았어.
얼마 안 남았네.
알았어.
보이네. 20m 저기 뭐.
아, 이쁘다, 좋아. 아, 오기 전에 진짜 좋았고.
어. 대박이다. 폭설이 다음 주에 오는 사람들은 좀 와, 지금 눈이 내리고 있는데 <laughs>
아주 환상적이에요.
올해는 눈산을 많이 묻었는데. 토요일이면 여기 막 백패킹 저녁 때 들고 올라온 사람이 없었을 텐데.
응. 응.
우리 여기 요즘 유튜브가 이렇게 오픈하는 것도 많이 올리던데 이 국은 네, 여기다 덜어가지고 네.
고깃국이야.
갑자기 또 일이 많아졌네.
충북 영동군 물한계곡 주차장에서 9시에 시작한 산행은 3개의 봉우리를 거쳐 총 14km, 7시간 정도 소요되었으며 오후 4시에 원점 회귀하여 일정을 마무리합니다.